반갑습니다. 삼명통회 저자 유고 만민영 선생의 사주는 삼명통회 세 차례 정도 기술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곳이 바로 삼명통회 6권 101페이지에 있는 장성부덕격에 관한 내용의 유고 만민영 선생님의 사주를 설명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장성부덕이 어떻게 유고 만민영 선생의 사주에 해당하는가, 이에 관한 유고 만민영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랑록자가 이르기를 장성부덕 천일가림은 주가 본래 휴수에 속하는 곳으로 감추어져 골몰되는 것이라 하였다. 여기서 주가 본래 휴수에 속하는 것으로, 이 말은 천을귀인은 휴수에 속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경금의 천을귀인은 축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사유축, 축은 금의 묘고가 되잖아요. 축 다음에는 인으로서 금이 어떻게 해요? 절되는 곳이죠. 그래서 휴수에 속할 수밖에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또 임수는 천을귀인이 묘와 사가 되는데 수는 묘에서 사에서 절하죠. 그래서 휴수에 속하죠. 이러한 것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자평에 이르기를 월장덕합이 일기를 만나면 팔자에 이름을 올린다 하였다. 일귀라는 말은 일간을 기준으로 한 천을귀인을 말한 것입니다. 장성은 1월 해상에서 일어나 12월을 운행하는데 1월에 일궁씩 대를 지나 비치게 된다. 1월은 한 달이란 말입니다. 한 달에 일궁씩 어떠한 기준이 되는 그런 대를 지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장성부덕은 육임의 장성에서 나온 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를 보면 매월 중기 후 태양이 궁을 지날 때 장을 만나는 곳이 되고 육임에서 이 월장을 시에 더하게 된다. 이것이 올바른 그 의미가 된다. 육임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장성부덕에 관한 내용을 더 자세하게 잘 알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유고 만민영 선생님이 제시한 본인의 사주를 가지고서 장성부덕에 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오, 계축, 경인, 병술이 되는데 인, 오, 술, 삼합이 있죠. 그리고 식상성이 연간과 월간에 있고 축토의 뿌리를 하였어요. 인오술은 시간 병화의 기반이 되는 그러한 사주가 되죠. 병은 또 일간 경금의 관살성이 되고 인목은 일간 경금의 재성, 축과 술은 일간 경금의 인성이 되죠. 그리고 일간 경금의 뿌리는 축토와 술토에 있죠. 이렇게 되어서 일간이 살짝 약한 감이 있는 사주로서 다른 오행십성은 두루 건강한 사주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간 경금의 천을귀인은 월지에 있는 축토가 되죠. 이렇게 되는데 글을 읽어봅시다. 경인일이 12월에 태어나서 아직 대한에 이르지 않은 때이다. 그렇죠. 12월인데 아직 대한에 이르기 전 이때의 시기라는 것입니다. 태양이 축궁두에 19도에 있게 된 때이다. 필자가 조사한 것을 읽어보면은 축월이지만 육임월장은 이 육임월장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만유고 선생의 생년월일은 양력 1523년 1월 14일로 아직 대한에 이르지 않은 때이다. 아까 이야기했죠. 아직 월장에서 축궁에 해당하는 그러한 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월장은 축이 된다. 곧 월지에 축 장성이 있다. 육임에서는 이렇게 된 경우를 장성이라고 한다고 하겠습니다. 또 보면 일간경이 천덕귀인, 월덕귀인에 속하고 축은 일간경금의 천을귀인이 된다. 천덕귀인은 삼합 사유축에서 사나 유나 축이 있을 경우에 천간에 경금이 있는 것이 천덕귀인이 되죠. 월덕귀인은 월지에 축이 있으니까 축과 월덕귀인은 경금이 되죠. 그래서 일간 경금이 천덕귀인, 월덕귀인에 속하고 다시 경금의 천을귀인은 축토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장성부덕 천일가림의 사주가 된다고 한 것입니다. 축이 육임으로서 생각했을 때 장성이 되고, 그리고 천월덕귀인이 있고 다시 천을귀인이 있어서 가림하였다. 더해져 있다. 아, 좋은 사주죠. 천덕귀인, 월덕귀인, 천을귀인이 있고 그게 다 일간 경금에 해당하잖아. 이렇게 되었으니 사주가 좋지 않을 수 없겠죠. 그렇죠. 경이 축월생으로 비록 휴이지만, 그렇죠. 금에 대한 축월은 다가올 앞으로는 인이 있고 지나간 것은 자수로서 사하고 절하게 되는 그러한 때가 되니까 곧 휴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약하지 않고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축토에는 신금이 있고 술토에는 또한 경금이 있어서 일간이 크게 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강한 것도 아니죠. 보는 즉 연주는 임오로 왕하고 신은 병술로서 편관이 된다. 소위 전병형이 청대하다. 병권에 속하는데 법전 군대에서 법에 관련된 그러한 것이 맑다는 것입니다. 좋다는 것이죠. 그런데 일주가 휴피하여 관은 높지 않았다. 일간이 비교적 약한 쪽에 속하여서 벼슬은 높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군사를 거느린 것, 스승이 된 것, 허리에 도장을 찬 것 모두 나의 명과 같은 형성이다. 병술은 괴강살이 되죠. 그리고 경금의 축과 술은 검으로써 이 또한 군사를 거느리는 그러한 징조가 된다고 할 수 있고, 또 시간의 병화는 7살로서 역시 군사에 관한 무인에 관한 성분이죠. 그래서 군사를 거느린 것이라고 할 수가 있고, 또 서성이 되는 것은 인성과 상관, 식신성이 있죠. 그래서 서성에 관한 성분도 있다고 할 수 있겠고, 허리에 도장을 찬 것이란 것은 인성을 두고 한 것이죠. 술과 축도가 인성이 되는 거죠. 이러한 형상이 유고 만민영 선생의 사주 형상과 같은 것이라서 실제도 그러한 직업에서 종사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서인의 서성이 된 것은 경일이 덕지하였기 때문이고, 출신이 무과인 것은 명이 그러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였습니다.